Here's the samgyeopsal, which is unadulterated sliced pork belly. Once cooked, Koreans typically like to use scissors to cut the pork into bite-sized pieces. Seasoning with salt and pepper is optional, but I like to do it. And that's it. This sauce is called gireumjang, which consists of equal parts salt and pepper, just a little bit of sesame oil. Mix together into the oil and eat with rice. This is the most basic, quickest way to enjoy your pork belly. Earthy, nutty, savory, spicy, and sweet flavors. To me, this is a core element when having samgyeopsal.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자산만 200억이라는 탑배우의 근황이 화제입니다. 가장 섹시한 배우로도 뽑힌 그가 발견된 곳은 다름 아닌 한 식당이었는데요. 고급 레스토랑도 아닌 평범한 한 식당에서 그것도 혼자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다는 탑스타의 일상. 얼마나 좋았길래 그는 삼겹살을 혼자서 독차지한 걸까요? 그런데 지금 삼겹살의 인기는 할리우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치솟고 있다는데요. 외국인들의 삼겹살 사랑, 대체 어디까지 뻗쳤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트위터에 올라온 사진 하나. 사진 속 이 남성은 혼자서 삼겹살을 구워 먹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사진이 찍힌 곳은 체코의 수도 프라하였습니다. 한국에서도 보기 어렵다는 혼삼. 그런데 이 혼삼을 즐기고 있는 남성의 정체가 밝혀지자 한국인은 물론 전 세계 네티즌들이 기겁했는데요. 역시 그는 고기를 먹을 줄 아는군. 근데 저거 인육 아니야? 혼자서 고기를 구워 먹는 남성. 그리고 그 고기의 정체를 두려워하는 네티즌들의 기괴한 반응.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그런데 이때 저 사람 한니발이잖아. 한니발이라고 불린 이 남자의 정체. 그렇습니다. 혼자서 삼겹살을 구워 먹는 사람은 바로 한니발로 더 유명한 배우 매즈 미켈슨이었습니다.
Rôti de cuisse, clay roasted thigh, and canoe cut marrow bone. Creates a more succulent dish and adds a little theatricality to dinner. You come from clay, return to clay. Shall I carve?
I think you already have.
Your legs are no good to you anymore. You've got a T4 fracture of the vertebra. This is a far more practical use for those limbs.
매즈 미켈슨은 정신과 의사이자 연쇄살인마, 그리고 식인으로 알려진 한니발 렉터 역할을 맡았었는데요. 너무나 완벽하게 소화해버린 나머지 그는 대중들에게 식인살인마 한니발로 각인이 되었죠. 한니발의 인상이 얼마나 강했는지 대중들은 매즈 미켈슨이 일상으로 먹는 고기조차 인육이라고 착각한다는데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매즈 미켈슨이 프라하 한식당에서 먹은 고기는 한국인의 소울푸드 삼겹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트위터에 올라오자 평소에 그가 한식당의 단골 손님이었다는 인증사진, 증언도 차례로 등장했는데요.
매즈 미켈슨은 일주일간 총 6번 방문해서 점심 식사 5번, 저녁 식사 1번이나 했어요. 어제는 점심 먹고 나서 see you 라고 했는데 곧 또 올 것 같네요. 해당 식당의 직원은 한 인터뷰를 통해 매즈 미켈슨은 정말로 한식을 좋아한다며 그의 지독한 한식 사랑을 전했는데요. 알고 보니 매즈 미켈슨의 한식 사랑은 꽤 오래전부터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Hi there, I'm Mads Mikkelsen, and I just want to say hi to all the Korean movie fans out there. Yeah, it's my first time in Korea. I enjoyed every second of it. I love the food. It's a success. Well, I had a traditional barbecue, Korean barbecue. A lot of kimchi and a lot of beer, so it was perfect.
그는 일전에 진행한 인터뷰에서 한국의 음식을 완벽하다라고 극찬할 뿐만 아니라 친절한 한국 사람들에게 반했다며 한국에 푹 빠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팬들이 원하는 팬 서비스를 아낌없이 보내며 한국에 대한 사랑을 다각도로 보여줬는데요. 하늘길은 막혀도 한식은 포기할 수 없었는지 촬영 기간에는 이렇게 꼭 한식당에 방문해 매일같이 한식을 챙겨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즈 미켈슨 못지않게 한국식 BBQ의 매력에 퐁당 빠진 할리우드 스타들은 차고 넘치는데요. 그 중에서는 한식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한국식 갈비 식당까지 오픈한 록스타도 있었죠. 2000년대 최고의 명반 1, 2위로 꼽히는 미국의 락밴드 더 스트록스. 더 스트록스의 보컬인 카사블랑카스는 내한 때 영접했던 한국식 갈비의 맛을 잊지 못하고 미국에 돌아가자마자 미국 LA에 한국식 갈비집을 오픈했는데요. 한국식 불판부터 양념이 잘 밴 것 같은 갈비, 그리고 반찬으로 나온 잡채와 전, 사진을 보니 한국 식당을 제대로 벤치마킹한 것 같네요. 마블의 퀵실버로 더 친숙한 에런 테일러 존슨은 지난 8월 내한했을 당시 브래드 피트와 함께 다양한 한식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저녁으로 먹을 삼겹살이 기대된다고 말해 모두를 웃게 만들었죠. 메이즈 러너의 주인공인 딜런과 토마스, 그리고 이기용 배우는 지난 기자회견 때 저녁 식사로 먹은 삼겹살에 홀딱 반해 다음날 아침부터 삼겹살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할리우드의 입맛을 사로잡은 삼겹살은 일반인의 입맛도 제대로 취향 저격해버렸죠. 심지어 퓨전이 아닌 진짜 코리안 스타일로 삼겹살을 즐기고 싶어하는 외국인이 늘었다고 합니다. 초심자를 위한 삼겹살 굽는 법, 집에서 삼겹살 먹을 때 준비물, 유튜브에 휘몰아치고 있는 삼겹살 준비 영상이 이를 입증하고 있죠.
Been to a Korean barbecue restaurant in Korea, King Oyster Mushroom comes with every single meat dish that you order, so it complements the meat well.
It's called maljak, and basically it's an anchovy based. Anchovies, chilies, half an onion, some rice vinegar, some fish sauce, chili flakes. Oh, look at that. Look how amazing that looks. So much flavor.
I get a couple of pork. Nice oyster mushroom. Looks so good. Spicy. No the onions. Look at this. Beautiful.
아는 맛이라서 더 무서운 한국의 삼겹살. 이젠 외국인의 입과 위장도 사로잡은 삼겹살. 한국식이라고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삼겹살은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이 되었는데요. 그 기세는 어디까지 치솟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